안녕하세요, 식물 친구들의 에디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그 저보다 한 한 살 정도 많은 이제 형 고무나무를 소개했었는데요. 오늘은 가지치기를 해서 수경재배를 해서 땅에 심은 이 아기 그 고무나무들을 소개해 볼 겁니다. 어미 고무나무와 마찬가지로 이제 잎이 펴질 때는 적색이 나오고요. 같은 종자여서 인도 고무나무입니다. 아기여서 잘 안 자랄 줄 알았는데 저, 저만큼 컸는데도 저 정도여서 생각보다 성장 속도가 빠르게 자라고 있습니다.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이제 제가 얘를 좋아하는 이유가 응애나 이런 해충이 안 생겨서 좋고요. 그리고 키우기가 쉬워서 제가 좋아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얘는 잎도 잘 안 떨어져요. 어, 잎이 매우 질깁니다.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얘는 지금 잎이 거의 다 잎이 되게 부드럽지만 얘는 지금 보시면 여기 잎 하나가 떨어져 있는데요. 잎은 되게 찢기가 힘듭니다. 보시면 잠깐만요. 여기 이걸 한번 찢어. 이렇게 딴 식물에 비해 되게 찢기가 힘든데요. 그리고 지금 잎도 매우 커, 큽니다. 그리고 약간 윤기가 돌아서 와, 멋있네요. 이 고무나무가 어미 고무나무처럼 아주 크고 멋지게 자랄 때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안녕!